울란바토르행 버스를 기다리며 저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기 위해서 울란바토르행 버스를 기다린다. 무사히 국경을 넘을 수 있다면 나는 혁명할 것이다. 조국에서 내 사랑의 시작은 신궁이었고 내 사랑의 끝은 태호였다. 세계는 오래전부터 하나인데 사랑하는 조국은 여전히 나눠져 있다. 이십일 세기의 하나뿐인 분단 민족이여. 나는 이 이분법이 이제 지겹다. 초원으로 가서 사랑을 하고 싶은 새를 녹이는 끓는 사랑과 감이 될 수 있는 사랑을 낳을 것이다. 그 아이에게 내 성씨를 물려주고 이 제국을 만들라 유언할 것이다. 고백하자면 반도는 사랑하기에 너무 좁다. 북쪽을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거리고 남쪽에서의 꿈은 꿈마다 소리가 깊다. 간이 아니면 또 어떠랴?
딸이 태어난다면 바람이라는 뜨거운 이름을 주고 초원의 시인으로 살게 할 것이다. 아시아의 처음에서 유럽의 끝까지 그녀의 시가 하나의 언어가 되는 유라시아의 시인으로 살게 할 것이다. 나는 울란바토로행 버스를 기다리며 나는 몸에 꿈 하나 숨기고 남쪽과 북쪽의 국경을 넘을 것이다. 국경을 넘는 것이 죄가 된다면 나를 구금하라. 대륙의 피에 반도의 피를 섞으려는 것이 유죄라면 나는 혁명군처럼 서서 죽을 것이다.